네, 제가 뭐 인사말하고 간단하게 인사하고 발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어람 박현철입니다. 오늘은 저희 청어람에서 특별히 마련한 특별 포럼 누가 차별당하는 자의 이웃인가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는 포럼에 총 3개의 발제가 준비되었는데요. 두 번째 발제 하는 시간입니다. 저희가 뭐 제목과 포럼 소개를 통해서 다들 느끼셨겠지만 최근에 미국에서 문제가 된 인종차별과 아시아 증오범죄, 혐오범죄를 보면서 저희도 많은 우려와 또 우리가 피해자다라는, 아시아인들이 피해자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을 텐데요. 동시에 또 우리 사회 안에서 우리 주변에 우리 자신은 인종차별이나 그런 혐오, 인종에 대한 혐오, 다른 나라에 대한 혐오를 갖고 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총 3개의 발제를 준비했고, 오늘 발제는 특별히 조금 우리 김희연님께서 발표해 주실 텐데, 청년의 입장에서 또 연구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인종차별을 경험하고 인식해왔고 또 그것에 대해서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 또 연구하고 실천해오고 계신지를 이야기해 주실 예정입니다. 아주 공감되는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특별히 우리 앞뒤의 발제는 한국과 미국 내 현실에 대한 조금은 분석적인 발표였다고 하면 많이 공감하고 또 느끼는 점들이 많은, 우리가 무엇을 실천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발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발표해 주실 김희연님은 지금 버지니아 대학에서 공공정책으로 지금 석사과정을 밟고 계시죠?
네.
네, 밟고 계신 분이시고요. 오늘 지난번에 저희 여성 청년의 눈으로 본 포럼에서도 발제해 주신 적이 있는데 오늘 또 좋은 말씀 들려주실 걸로 기대합니다. 약 30분 정도 발표하고 발표 내용에서 혹시 궁금하시거나 또 여러 생각들이 있으시면 기억해 두셨다가 금요일에 진행되는 종합토론에서 함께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서 이야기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약 30분 정도 희연님 발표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왜 나는 왜 인종차별에 관심이 생겼나 이 주제로 저한테 발제를 부탁하셨을 때 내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는 게 없던 학부 시절에는 내 얘기만 했는데 좀 공부를 하니까 자꾸 티칭을 할 기회가 생기면서 이론을 정리하고 뭐 현상을 <laughs> 분석하는 연구만 하다가 내 얘기를 하는 게 재밌다. 그래서 이게 저한테도 좀 의미 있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내 얘기를 하는 거니까 저의 성장 <laughs> 과정부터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입양가족으로 컸어요. 그래서 그게 아동과 약자에 대한 그런 감수성을 키울 수 있게 된 정말 정말 큰 계기였죠. 그리고 입양은 굉장히 국내적인 이슈지만 사실은 인종과도 관련이 있는 게 우리나라가 처음 해외 입양을 많이 보내던 게 한국전쟁 이후 그리고 미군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 아이들을 옛날에 튀기라고 불렀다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거의 한 90% 이상을 입양을 보냈대요. 우리나라에선 너네가 살 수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또 국내에서 해외 입양가족 활동을 하면서 해외 입양인, 국내 입양인을 많이 만났는데 어떤 분이 해외로 입양 간 알비노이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태어나자마자 또 가족분들한테 그랬대요. 얘가 이렇게 다르게 생겼는데 한국에서 살 수 있겠냐. 얘는 여기서 차별받고 클 거라고. 그래서 해외에 입양 가셨고 어떤 선진국에 가셔서 거기서 또 장애인 스포츠단까지 하신 그런 분을 한번 만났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은 노르딕 국가에 입양을 간 분인데 명동에 자기가 혼자 이렇게 서 있는데 아무도 나를 쳐다보지 않아서 기분이 너무 좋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인종이기 때문에 또 소수 인종이기 때문에 입양을 간 곳에서도 계속 입양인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살면서 좀 인종에 대해서 천천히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느 일요일, 이거는 제가 초등학생 때였는데 아빠가 일요일마다 어디를 다니셨거든요. 근데 저한테 같이 놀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놀러 가는 줄 알고 따라갔는데 이주노동자 모임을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억에 그분들이 태권도도 배우고 또 어느 분 집에 모여서 짜장면도 좀 어두운 곳에서 짜장면도 먹고 되게 막 즐거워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 기억이 왜 인상 깊었냐면 제가 한국에서 만난 약간 처음으로 대화를 한 비백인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백인들은 그래도 종종 TV에도 많이 나오고 주변에 눈에 띄지만 비백인, 특히 이주노동자를 주위에서 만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커가지고 나중에 대학교에서는 정치 외교학, 아동청소년학을 복수 전공하고 약자를 돕고 싶다, 사회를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 제 인생에서 좀 재밌었던 일은 모로코랑 라오스에서 일을 했던 건데 둘 다 국제개발 관련된 일을 했어요. 모로코에서는 보건 NGO 글로벌 케어에서 일했는데 정말 타문화 경험을 진하게 했어요. 여기가 이슬람 국가거든요. 그래서 히잡도 전 안 썼지만 여자들이 다 쓰고 하루에 5번씩 기도 시간도 철저하게 지키는데 그게 막 알라 이런 방송이 온 동네에 되게 퍼져요. 새벽 5시부터. 그래서 그거 들릴 때마다 화들짝 깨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많은 걸 배웠어요. 뭘 제일 많이 배웠냐면 공동체가 있는 쪽이 섬기는 거라는 거. 저는 봉사를 하러 갔지만 제가 이방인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너무 저를 환대해줬어요. 그리고 누가 더 가졌고 누가 더 돈이 많고 누가 더 여유롭냐 저거든요. 근데 인종이 어떻든지 공동체가 있는 사람이 더 강자구나, 그 나라에서는. 그래서 그런 환대와 섬김을 받으면서 앞으로 그렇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라오스에서는 제 인종이 자산이 되는 경험을 했어요. 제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K-팝 덕을 많이 봤거든요. 그 대사관에서 K-팝 페스티벌이라는 것도 매년 할 정도로 사람들이 한국인에 대해 관심도 많고 일단 먹고 들어간 <laughs> 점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인들의 존재감은 진짜 막강해요. 백인들은 엄청난 특권을 누리는 거죠. 근데 제가 라오스에서 있으면서 아, 백인들이 이런 걸 경험하는구나. 어딜 가도 내가 더 신뢰받는 느낌, 어딜 가도 내가 더 환영받는 느낌? 그런 거를 특권의식을 좀 경험했어요. 그리고 어떤 스위스 사람을 만나서 얘기하는데 그 스위스 사람이 너랑 나는 좋은 나라에서 좋은 교육 받고 선진국에서 컸는데 라오스 사람들은 교육을 잘 못 받아서 말이 안 통해. 이런 말을 서슴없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백인의 특권이 저렇구나. 나도 조심해야겠다. 그런 거를 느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에 2019년에 대학원을 갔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 과 동기들이고 DC, 워싱턴 DC 근처에 있는 버지니아 주립대학교 저희 그 공공정책 석사 동기들이에요. 지금 보실 수 있는데 되게 백인 학교예요. 자, 이건 저고 이 학교 자체가 백인 학교라는 게 백인이 많기도 하고 또 흑인 노예들이 이 학교를 지었거든요. 그래서 이 벽돌도 하나하나 만들고 이렇게 막 노예들을 다 착취해서 쌓아 올린 학교인데 작년에서야 이런 공간이 생겼어요. 흑인들을 약간 추모하는 동그란 약간 구조물인데 거기에 흑인 노예들 기록에 남은 혹은 무명인 사람들의 이름을 다 적어놔요. 그래서 걸어다니면서 그 사람들을 기억할 수 있게. 왜냐하면 그들이 쌓아올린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덕을 보는 건 백인들이었잖아요. 그래서 백인 학교인 만큼 그것을 좀 상쇄하기 위한 노력도 하고 있는 학교에 다녀갖고 인종차별에 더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제일 많이 배웠던 거는 구조적인 차별이라는 거예요. 인종차별 우리가 생각하면 뭐 눈 찍고 뭐 욕하고 좀 더 지나가면 뭐 때리고 괴롭히고 이런 걸로 쉽게 생각하는데 인종차별은 구조적인 차별이에요. 이거는 학교나 정책 시스템들이 인종차별을 용인하고 부추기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인종차별 얘기를 할 때 빼놓지 않는 비유가 있는데 제 대학원 오리엔테이션 첫날에 학교에서 인종차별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수님을 모셔와서 얘기를 하는데 그 교수님이 이렇게 가르친대요. 얘들아 너네 일로 와봐 게임하자고. 그래서 어떤 게임을 하냐면 모노폴리라는 게임을 해요. 부루마블이라는 게임 한국에 있는데 그래서 방에 백인 친구들, 흑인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아요. 그럼 테이블 가운데 있고 여기 주변에 의자가 몇 개가 없어요. 그래서 흑인 친구들만 앉혀요. 근데 백인들은 이렇게 벽에 붙어서 앉아갖고 게임을 구경하게 해요. 그래서 왜 구경하게 하냐.
그냥 너네는 뒤에 앉아서 구경해. 그래서 흑인 친구들이 5판, 6판 게임을 돌 때까지 계속 기다리게 하다가 야, 그러면 이제 너네도 와 이래요. 그래서 똑같이 뭐 기본소득 50만 원씩 주고 이제 시작해 하면 채 한 바퀴도 돌기 전에 백인 친구들이 게임을 할 의욕을 상실해요. 왜냐면 어딜 가든지 이미 땅 주인이 있어요. 건물 주인이 있어요. 자기가 하는 거는 벌금 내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거기서 이게 미국의 인종차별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똑같이 50만 원 줬다고, 똑같이 투표권 줬다고, 교육을 줬다고 공평한 게 아니잖아요. 지난 시간 백인들이 쌓아 올린 시스템을 다시 개편할 수 있어야 그게 인종차별을 없애는 길이라고 하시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취업에서의 차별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떤 연구자들이 했던 실험인데 똑같은 이력서에다가, 똑같은 이력서인데 이력서 여러 개 있죠? 이름만 바꿨어요. 백인 이름, 그리고 흑인 이름으로. 또 흑인 아프리카계 사람들의 이름이 좀 특이한 게 있거든요. 저는 그것도 잘 몰랐는데. 그래서 보시면 resume quality라는 게 low, high, low, high가 있는데 사실은 학력이에요. 진짜 진짜 top class 학력, 그리고 뭐 그저 그런 대학교를 나온 학력. 여기에서 로우 백인, 그러니까 초록색 맨 위에 있는 바를 보시면 아이비 리그, 뭐 하버드를 나온 흑인보다도 취업이 잘 돼요. 왜냐하면 이력서를 봤을 때 사람들이 이름을 보고 어, 얘가 흑인이구나. 그러면 그냥 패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진짜 좋은 학교를 나온 사람들도 백인만큼은 따라잡지 못하는구나. 이거를 뭐 한 몇천 장의 이력서를 통해서 밝혀낸 실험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백인 학교에 진학했다고 했는데 거기서 만난 두 친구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때가 저고 맨 왼쪽에가 아일랜드 출신 이민 2세 친구예요. 그래서 백인이지만 이민자로 사는 게 뭔지 가난한 게 뭔지를 되게 잘 아는 친구였죠. 가운데 친구는 제 인생 최초의 흑인 친구인데 부모님이 둘 다 유엔 직원이고 자기는 4개 국어하고 뭐 여기저기서 되게 큰 진짜 엘리트 교육을 받은 친구였죠. 그리고 마지막은 전데 저희 과 동기 한 100명 중에 외국인이 4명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넷은 약간 저희 셋은 그 큰 과에서 좀 소수자로 뭉치게 된 거죠. 만나면 인종차별 얘기랑 뭐 여성차별 얘기 이런 걸 진짜 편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가운데 친구, 그 흑인 친구한테 특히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뭐 해외 나가면 차별당한다 이렇게 말하지만 이 땅에서 흑인으로 산다는 게 뭔지를 진짜 생생하게 들려줬어요. 예를 들어서 공항에 갈 때마다 자기가 끌려가서 수색을 당한대요. 근데 저희는 그런 적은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뭐 뽀글뽀글한 머리 아프로 헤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막 손을 집어넣어서 막 검사한대요. 뭘 숨기고 있을까 봐. 뭐 테러 같은 걸 할까 봐. 그리고 한 번은 뭐 유년 시절에 부모님이 테니스 레슨을 보냈는데 자기만 흑인인 거예요. 그리고 자기만 약간 신체가 다른 것 같고 피부색도 다르고 그러니까 그거를 못 견디고 아무데도 낄 수가 없어가지고 테니스 레슨을 그냥 다 날렸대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집에 돌아가기 몇십 분 전에 엄청 뛰어서 막 땀나서 테니스 레슨 한 척하고 집에 와서 뭐 엄마한테 잘했어 이러고 그렇게 계속 거짓말을 하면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갓 태어난 아기들이 몇 달만 돼도 인종의 차이를 알아본다고 해요. 그리고 아이들이 유치원에 가면 그때부터 차별을 받기 시작해요. 어떻게 차별을 받냐? 이게 다 연구 자료가 있는 건데 작은 실수에도 더 혼나요. 그리고 더 쉽게 교수님들이, 선생님들이 징계를 주고 퇴학 조치를 내려요. 그리고 벌을 많이 받으면서 학업 성취도도 당연히 낮아지죠. 좀 너네 애 ADHD 같아. 이런 말도 선생님이 유색인종일수록 쉽게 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특수교육 쪽으로 빠지게 된다고 해요. 그 특수교육으로 빠진다는 건 뭔 말이냐? 정규교육을 받을 기회를 박탈당한다는 거죠. 또 징계를 받고 퇴학을 받는다는 말은 뭐냐? 그나마 자기를 잡아주고 있던 사회와의 끈이 학교잖아요. 그거를 끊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학생들은 훨씬 더 감옥도 많이 가고 더 뭐 당연히 대학도 못 가고 가난할 확률도 높고 게다가 빨리 죽어요. 그래서 이 가운데 친구는 고학력자 부모님이 되게 엄하게 공부시키면서 인종차별 안 당하려면 이 길밖에 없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겁을 주셨대요. 그래서 성장하는 내내 마음이 계속 불안한 거예요. 근데 이게 흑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유색인종 부모님들이 인종차별을 안 당하는 길은 이거밖에 없다 하면서 애들이 되게 겁을 주면서 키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인종차별은 아동의 성장을 막는다. 뭐 당연히 키와 몸무게도 그렇지만 마음이 성장할 수 없는 환경이 생기는 거예요. 인종차별 때문에. 그래서 저희 학교도 뭐 적극적으로 이런 걸 가르쳐요. 제가 다 학교에서 이론 같은 걸 배운 건데 문제는 학생도 교수님도 다 백인이에요. 인종차별을 가르치고 말하는 주체가 백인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흑인 혹은 뭐 라틴 계열 친구들이 여기까지 못 오는 거예요. 이미 다 그 전에 걸러져서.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 한국, 다 커서 다시 온 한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우리나라를 생각했을 때 얼핏 보면 인종차별이 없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당연하죠. 95%가 한국인이고 5%가 외국인인데 차별할 타인종 자체가 주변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한번 제가 적십자에서 대학생 때 난민들한테 음식을 나눠주는 봉사를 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큰 박스에 식료품을 담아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나눠주는 거였는데 그게 서울에 진짜 곳곳에 많더라고요, 난민들이. 그때 저도 처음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난민 신청을 하고 8년째 기다리는 어떤 흑인 꼬마 가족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한국에서 자라고 한국말도 너무 잘하고 진짜 외모만 다른 사람인데 계속 불안한 거예요. 언제 쫓겨날지 모르니까. 근데 이런 사람들을 한 번이라도 만나보면 그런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다, 외국인이다, 나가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오래된 다문화 사회, 미국, 호주, 캐나다 이런 나라들이 있는데 그런 나라들은 다문화 사회로 옛날부터 진입을 해서 되게 이민자, 난민들을 적극적으로 받아요. 근데 한국은 독일, 일본, 한국 이렇게 세 그룹이 또 연구에서 나왔는데 노동자로서만 외국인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경제 활동에 관련된 면만을 신경 써요. 우리는 물론 노동권도 잘 안 지켜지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데 필요한 부분을 제외하고 모든 권리를 안 주는 거예요. 뭐 사회적 권리, 경제적 권리, 그리고 시민 참여적 권리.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람이 아니라 일하는 기계로만 외국인을 보는 거죠. 그래도 다행히 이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이 퍼지면서 헌법이 한번 개정됐었는데 이거 보여드릴게요. 2018년 10차 헌법 개정이 있었는데 기본권의 주체를 국민에서 사람으로 바꾼 거였어요. 그래서 모든 국민은 이러이렇다 해서 사람으로 바꾸면서 그동안 배제됐던 외국인, 그다음 무국적자들에게도 국민과 동등하게 자유권, 기본권을 주자. 근데 다만 피선거권, 선거권, 공무담임권 이런 것들은 국민이란 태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놔뒀다고 해요. 그리고 평등의 원칙을 규정한 헌법 11조의 차별금지 사유를 원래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이었는데 이제 유엔이 인정한 인종과 언어가 있거든요. 원래 우리는 인종과 언어가 없었어요. 근데 그것도 추가했어요. 그래서 좀 국제적 표준에 더 가까워지고 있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인종차별이 있다고 생각했던 거는 백인 우월주의 답습. 우리는 사실 인종차별을 하는 게 아니라 유색인종을 차별하거든요. 백인들은 차별을 받지 않아요. 어딜 가나. 그래서 슈퍼맨이 돌아왔다. 뭐 아니면 외국인들이 많이 나오는 비정상회담 이런 게 있는데 대신에 우리 주변에 훨씬 더 많은 중국인 혹은 뭐 아시아권 사람들은 뉴스나 아니면 다큐에 나오잖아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외국인의 상을 정해놓고 그거를 확대 재생산하는 거예요. 언론에서, 미디어에서. 그래서 유색인종 차별이 더 심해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인종차별의 절정은 뭐냐면 중국인 혐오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워크숍을 하나 만들었는데 마라탕은 극호, 중국인은 극혐이라고 제목을 지었거든요.
비슷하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베트남 사람이 가지고 온 쌀국수를 진짜 맛있게 먹으면서 베트남 사람들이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할 수가 있나요? 우리가 누리는 모든 음식 혹은 다양한 문화 이런 것들은 예전에 그 누군가가 국경을 건너와서 우리한테 갖다 줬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코로나가 퍼지면서 중국인을 욕하잖아요. 이번에 그 애틀란타 사고가 있고 나서도 댓글들에 보니까 야, 왜 한국인 죽여? 차이나타운 가서 죽이라고. 막 한국인들이 그렇게 댓글을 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인은 차별해도 되는데 한국인은 차별하면 안 된다는 논리가 성립하나요? 우리가 중국인을 차별할수록 사실 그 총기는 우리 뒤통수를 노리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똑같이 생겼잖아요. 한국인을 차별할수록, 아니, 한국인이 중국인을 차별할수록 한국인도 또 똑같이 차별당한다. 우리가 우리를 향해 차별을 하고 있는 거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한국인이든 중국인이든 어떤 유색이도 인종이든지 다 같이 연대해야 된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이유는 다 왜 그런지 다음과 같아요. 일단 인종차별을 먼저 인식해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첫 번째로는 인종차별 인식이다. 일단 인종차별이 우리나라에 존재한다는 거를 인식해야 돼요. 여기에 이걸 들으시는 분들은 다 문제의식이 있으니까 오셨겠지만 인종차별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분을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이브람 캔디라는 흑인 인권운동가 연구자신데 이분이 2020년 타임즈에서 선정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의 한 분이시기도 해요. 이분이 anti-racist, 인종차별 반대자라는 개념을 소개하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인종차별 반대자는 인종차별을 반대하는 정책을 행동으로 지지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요, 나는 인종차별 안 해. Not racist라고 말하거든요. 그거는 나는 차별자, 난 차별한 적 없는데? 우리 사회는 차별 없는데? 그거는 부정의 정서예요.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그럴 리가 없다. 우리 사회는 인종차별 없다. 근데 anti-racist는 인정의 정서예요. 그래, 내가 지금까지는 잘 몰랐어. 내가 했던 말과 행동, 우리 사회의 어떤 것들 중에서는 인종차별적인 요소가 있지. 그런데 이제부터는 적극적으로 인종차별에 반대할 거야. 그렇게 태도를 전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proximity, 이게 접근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주변 사람들을 잘 두기. 제가 이걸 두 번째로 선택했어요. anti-racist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주변에 이 외국인, 이주노동자, 타인종, 인종차별 피해자 아니면 관련된 활동을 하는 활동가들을 계속 만나고 그런 주변에 그런 사람들 두어야 돼요. 왜냐면 모든 일을 다 알고 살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배운다는 생각으로 이 사람들과 연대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내가 다른 나이대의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 나랑 다른 정치색을 가진 사람을 한번 만나야겠다. 아니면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을 만나봐야겠다. 이렇게 외향을 넓히려는 마음이 다 있잖아요. 좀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나를 더 성숙시켜야겠다. 그것처럼 그런 카테고리들 중 하나로 외국인 혹은 뭐 이주민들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방향으로 친구를 사귀어보면 되겠다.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정말 정말 기본적이지만 말과 행동으로 실천하기, anti-racist랑 비슷한 개념이죠. 이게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냐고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있었는데, 전 개인적으로는 뭐 미얀마 시위를 후원했는데 그런 후원을 하는 행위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모임이나 친구들이랑 만났을 때 좀 인종차별 발언, 무시 발언, 예를 들어 뭐 짱깨 혹은 뭐 약간 까내리는 그런 농담을 하고 모두가 웃을 때 혼자 웃지 않을 용기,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 불편한데? 그렇게 말을 한마디 날리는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실천하기 전에도 마음의 불편함이나 자기 안의 인종차별적인 요소를 인식하고 제거해야 되는 과정이 선행돼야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이런 강의를 하면서도 저한테 그래도 중국인 뭐 이래서 싫고 저래서 싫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뭐 건전한 비판, 정치적 견해 이거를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니라 혐오 발언, 그리고 근거 없는 비난, 그리고 한 집단을 싸잡아서 욕하는 거. 이래서 땡땡땡은 안 돼. 이래서 뭐 몹쓸 인종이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거고, 제가 생각하고 말하는 게 인종차별적인가라는 필터링을 계속 해보는 데서 변화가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인종에 따라서 구분이 있거나 차별이 있으면 안 된다고 관념적으로는 생각하잖아요. 아, 인종 다 똑같지. 차별하면 안 되지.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의 예를 들면 정씨로 태어난 사람이 이씨로 태어난 사람보다 확률적으로 가난하고 어렸을 때부터 차별받고 학교에서 낙인 찍히고 대학도 못 가고 감옥에 많이 간다 그러면 이게 이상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정씨와 이씨의 흑인과 백인을 대입해서 저는 생각해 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 일하고 가장 적게 벌고 가장 가난하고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이 외국인 노동자가 아니라 이씨 성을 가진 사람들 이라고 생각하면 상황이 이렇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외국인 노동자니까 너무 당연하다고 괜찮다고 용인하는 거죠. 그래도 저는 여기서도 불러주셔서 감사하지만 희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대학원에서 한 분이 이러시더라고요. 모든 주의, 그 ism인데 인종차별주의, 성차별주의, 지역주의 이런 모든 것들은 사람들이 만든 거니까 사람들이 없앨 수 있대요. 그리고 인종차별은 당연한 게 아니고 고작 몇백 년 동안 이 사회를 이렇게 병들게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마지막으로는 데스몬드 투투의 구절을 제가 인용했는데, 당신이 불의 앞에서 중립을 택한다면 당신은 가해자의 편을 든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분은 남아공의 목사님이고 인권운동가고 아파르트헤이트라는 그 인종차별 정책에 반대 운동을 하면서 노벨 평화상을 받으신 분입니다. 네, 제 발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